자 지금부터 독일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화법 조동사의 과거형 의미 변화. 따라 주나. i c o n t e Ich konte. o k Du kontest. Du kontest. e r i s konte. e r i s konte. Wir konten. Wir konten. Ihr kontet. Ihr kontet. d i e s o n t e Diese konte. 되죠. 자, 다음에 본능 동사. 본능 뜻이 뭡니까, 혹시? 원하다 예, 네, 맞습니다. 자. 이시..오케이 이시 볼테 이시 볼테 두 볼테스트 두볼테 l 트 l g s 볼 d l l s t er sie wollte. e 지 sie w o l 볼 t 볼 w 볼 r 볼 o l l 볼, 볼, 볼. 음. 자, 여기까지 하시고 끝했죠? 바로 여, 여섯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주주진진0 0자동사를 활용해서 다음 빈칸을 알맞게 채우세요. 0번입니다 2,000. 2 0 0 2 0 0 5 0 0 0 2,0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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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0 0콘 2,000. 2,000. 2,000. 2,000. 2 콘테 n K O N N T E 니다 뜻은 뭐냐면 우리는 이것을 마침내 집을 살수 있었다. 이거 접미사. 이번 letzte Woche 블라블라 ich die b r a c 다시작 l e t z t 이 블라블라 ich die b r f u n g machen. 그 지난주에 나는 힘을 받다. 이때 okay. 미세동사의 과거형 <laughs> 그렇죠. 이 무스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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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m-u-s-s-t-e. 또는 m-u-s-t-e. 무스테. 되겠습니까? 네. <레> 자, 3번. 에어, 블라블라하고, 아이덴트리 카인, 돌치. 자, 이때 쿤넨 이용하자. 에어, 자, 보시면큰다쿤 밑에. 콘테. 콘테죠. Er, 콘테. 에어, 콘테, 카인, 돌치. 그죠. 나름대로는. 자, 독일을 전혀 할수 없다. 음. 자, 4번 에어 라블라고 슈빈맨 레어넨. 아, 레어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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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테. 레어넨. 시작. 에어, 에어 슈빈맨 레어넨. 슈빈맨 레어넨. 자, 테자다 에어 조르테 슈빈맨 슈빈맨 레어넨. 혹시 해석할 수 있습니까? 어, <laughs> 그 배웠어야 합니다. 아, 맞습니다. 음. 그자 이번에 네. was bla bla 하고 do 응. gestern 자 이것은 볼렌 동사. 아 do ball test. 그렇죠 b a l test o ball test. was b o l l test do gestern 뜻은 뭐냐면 당신은 어제 그치, 무엇을 원했습니까? 오 음. 번. Freier bla b l a man hier rauchen a b e r jetzt nicht mehr. 음. 자, 뒤를 변동사 쓰자. 어, 여기는 많이니까 어. 어. 에어 드로프테. <듀> 그렇죠. 드로프테. 드로프테. 그렇죠. 드로프테 맞죠? 에어 드로프테 만히 어 라우헨 아버 예스터 니트만. 시작. 프리어 드로프테 만히어 라우헨 아버 예스터 니트만. 제가 녹취하겠습니까 예, 이전에 그는 담배 피는 것을 허락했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네. 허락되었다. 는거죠 <듀> 그다음에 7번다 오케이 블라블라 오이시 니트 임마 퍼펙트 잤인. 자, 미션 동사 쓰자. 오케이 음. okay. 이 시에. 이 무스테. 무스테 오케이. 다 무스테 이시 니트 임마 퍼펙트 잤인. 다 무스테 이시 니트 임마 퍼펙트 잤인. 퍼펙트. 퍼펙트 잤인. 또 그래서 영어는 퍼 퍼펙트 또는 퍼펙트입니다. 면자 거기서 이제 그렇다면 나는 뭐냐면 여기서 항상담남를 완벽할, 어, 완벽할 수는 없다. 제 음. 다음에 마지막에 마리아 블라블라 <목소리> 예덴탁 인스키노 마리아 골테 골테 오케 예덴탁 인스키노케 해석은 마리아 마리아는, 마리아는 날마다 어. 극장에 갈수 가기를 아. 원치 않습니다. 원했습니다. 아, 원했습니다. 원했습니다. 네. 아, 맞아, 번이시 블라블라하고 시넬라 하우스 하우스의 스터 오케이, 스테이죠 무스테이. 자, 네. 네. 이거 보시겠습니다. 이히 무스테라 하우젠. 오 맞죠. 해석을 하면 나는 집에 빨리 가야만 했습니다. 아 예, 완벽합니다. 퍼펙트. 퍼펙트. 그럼 이번 주어진 합법조동사를 과거형으로 다음 빈칸을 알맞게 채우세요. 마티아스 마 a s VOLTEST VOLTEST DU GERNE IN DEINE KINDHEIT 자이 a s 거 o l t 스 s t DU GERNE IN DEINE i n d h e 해석은 혹시 할수 있나요? 네, 당신은 기꺼이 당신의 어린 시절로 네, 네. 가기를 원합니까? 아니요. 그냥 어린 시절에 무엇을 원했습니까? 아, 뭐 자, 오케이. 무엇을 제가 그 무엇을? 이때 그 w o 동사였죠 w o l l e 으면 뭐라고 하다? 희망하다. 음, 마지막에 탄잖 음. 네. 이, i 블라블라 하고 wollen immer i 그래, 오케이. 이것지 아니에 아, 자, 이, c 볼때볼렇 볼테... 오케이. i 이모... m

aber ich musste zuerst die hausaufgabe n machen. Mm -hmm. 자, 무슨 말냐면 그러나 숙제를 우선인 거죠. 가장 처음에 숙제를 해야만 됐다 음. 그다음에 <laughs> erst danach konnte ich machen, was ich zu orte wollte. 그래서 네. 올 때. 네. 뭐냐면 <laughs> erst d a 다다 바로 그 다음에 비로소 나는 말냐면 그다음에 가서부터 뒤에부터 내가, 내가 원하는, 원하는 것을 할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